좀 찍어.
에?
맛있게.
응.
아줌마 찍고 있어 지금.
그래.
이게 안 익었나 봐라고.
아이고, 돼지 이렇게 맛있게 삶아서 좀 더 익혀야겠다.
아니 더 익혀야 까?
아줌마네.
아 그런 놈이 맛있어.
이봐, 야. 아니요.
아줌마네 집 처음 와봤어.
더 삶아?
그러지.
아니 지금 더 삶아 지금. 응, 더 내가 까봤어.
좀 더 익혀. 그리고 백시 형님이랑 오면 같이 먹게.
아 여기 지금 많이 삶아.
아이, 그래도 야, 같이 먹어야 좋은 거요.
잡숴봐. 응, 잡숴보라고.
야, 배추가 징그럽게 맛있게 생겼지.
에? 엄마 아침에 그 김치도 맛있더만. 여기 같은 배추야?
자기, 어?
여기는 배추가 더 노랗다.
아니 이놈은 딴 놈이지. 이건 딴 배추. 딴
농사
에?
배추지.
짓는면, 응.
농사진 거예요?
응.
아줌마 농사진 거예요?
응?
아니요, 어디서 갖고 왔대야. 야구한 농사 아니.
어디서
그래요?
친척집에서 가깝대.
예, 그래요?
응.
어메.
배추가 야 맛있어.
엄마 배추가 노란해서 맛있겠네.
<laughs>
작년에 늙은 것 같아 또.
아유, 예.
좀 띄워줘봐.
우리 그거랑 더 좋죠.
띄워줘봐 하나.
야,
몇 포기예요?
응?
청양고추 넣어갖고
한 이거 하루 더 있잖아.
예. 한 50포기요?
응.
매워서 못 먹겠다 나는.
예. 어?
어떻게 매운가.
매워?
너는 좋아하겠다.
은하는 매워서 좋아하지?
나는
여기 고기 싸줘.
예. 아니에요. 저 배불러요. 지금 점심 먹고 왔어요.
금방 밥 먹고도 먹지.
아이고, 야, 김밥이랑 너무 맛있게 먹었다, 야.
응?
응.
여럿이 먹었다 진짜.
여럿이 먹었다, 김밥 오늘 진짜. 통장도 와서 먹었지, 저기 돌봄이도 와서 먹었지.
응.
여기 하나. 거기다 놓고.
야, 니 좀 봐.
응, 여기다. 언니 여기다 봐.
배차가?
응, 엄마.
어, 알았어. 어이.
아, 김치 매워서 진짜 맛있네.
너는 좋아요.
응?
매워?
매운 걸 좋아하는구만이.
예, 예, 매워요. 맛있어요.
큰일 났네. 내가 매워서 난 못 먹겠네, 이제.
예?
자네는 애를 껐어. 어떻게 매운가.
아이고, 이렇게 안 매웠다 했는데.
생새우도 많이 넣어갖고 맛있다.
어? 생새우도? 아우, 맛있네.
응. 이 집 것은 생새우로 뭐 두 바가지 했지야.
예. 생새우를 두 바가지 나눴대요?
나도 생새우 좀 사다 놨는데.
근데 바가지면서 첫 번에 어떻게
맛있어.
아따, 아줌마네 처음 화분도 잘 키우셨네요.
삶는
이쁘게 잘 해놨다.
예? 예.
꽃피지? 꽃피라고 맺었어.
왜 이렇게 다 화분들도 잘 키우시는 거요?
야, 침대 이불도 얼마나 이쁜가 몰라.
예? 침대 이불?
나도 저런 놈 하나 사줘.
이불이 뭐 있어? 이쁘기는 뭐
어?
이뻐, 이뻐.
이뻐. 안 이뻐, 진짜.
저런 놈 하나 사주라고? 멍하니 침대 이불이.
깔은 거 빨간하게. 응, 이쁘게 잘 해놨어.
왜 왕아주머니는 안 오세요?
아직 안 오신 것 같아.
택배 붙이러 갔어.
김치 부치러 갔어.
이거 하고.
그래.
엄마 그거를 싣고?
좀 있어. 아니, 장경 통장이
통장이.
어.
차로 같이 갔어. 금방 못 보여, 이제.
아, 여기 연립에 사시는 그 통장 그 언니가?
응.
아, 그래요?
그러지. 그 아줌마 차로 같이 갔어.
그래야지. 저번에 그거 막 끌꾸름에다 끌고 막 들고 가시더만.
세 박스나 붙이더라, 야.
지금 나하고 가자겠거든.
아줌마하고. 예, 예, 예.
근데 아, 나도 막 오늘은 그래서 응.
아니, 용케 그 통장이 간 게 좋구만. 그렇게 해라.
엄마 이것은 몇 포기라고 했지? 아까?
포구수가 없어. 이제 그
포구수가
그냥 30포기라고 그래.
아는 집에서 갖고 왔은 게.
30포기.
30포기는 더 되는 것 같아요.
응.
포구수는 그러지. 대체가 노란해 안 좋냐?
배차 엄마 너무 맛있네.
맛있어. 너는 매운 게 좋다고 했다.
뭐더라? 엄마 오늘도 어떤 분이 엄마 그 경종김치 막 먹고 싶다고 나한테 그거 좀 팔으시면 안 되냐고 그래가지고 내가 근데 어?
어. 지랄하네. 큰일 났다. 하나로 한 사람 붙여주면 또 너도 나도 서운하고 못해.
아니죠.
응.
그래가지고 그러면 서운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어떻게 해보들 못한단 게.
그게 맞아.
그게 맞아.
에?
응.
한 사람 붙이면
한 사람 붙으면 있으면 나고 있으면
그러지. 예.
음.
나고 서로 혼자서 되겠어. 엄마만 곤란해.
그러면 서로 다 서운하지.
근데 이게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줄 수가 있잖아.
에? 에. 그러죠.
됐어요.
고기 한번 드시고 하세요.
어이, 그렇자.
아줌마가 고기 싸다 주는구만.
하나씩 먹자.
싸잡어요.
에?
어.
싸잡어 그요.
예.
싸잡술게.
예.
<laughs> 예, 예.
싸잡어.
싸잡숴야지.
아줌마는 여기 무슨 젓갈 넣으셨대요?
어, 다 넣지. 마늘씨도 넣고, 생강 넣고, 새우 넣고, 새우젓 넣고.
네, 예. 네. 예.
다 넣지. 게, 청갓.
예.
다 넣었지. 다 넣고 다 갈아서 했지.
네, 네.
갓도 들어가고 뭐 다
응, 갓 미나리.
갓?
들어갔어. 미나리까지 다 넣는다.
갓하고 미나리하고 엄마는 미나리 같은 거 안 넣잖아요.
미나리.
미나리는 난 안 들어갔어.
미나리 한 단 사다 넣지.
나도 미나리랑.
예. 엄마 근데 우리 동네는 굴은 안 넣으셔 다들?
굴?
굴? 예.
굴이 너무 비싼 게.
굴은 너무 비싸죠.
엄청 비싼 게.
아, 비싸서 그래요?
어.
아,
아니 굴도 뭐
겉절이 담는다고 쯤에 넣어서 줬지.
예.
굴을 안 이렇게 담아서 먹는 놈은 안 미아요.
굴은 뭉떠면은 금방
막 뭉기져,
그래요?
금방 먹어야 돼. 굴른
뭉기져, 뭉기져.
예?
것은.
굴은 뭉개져요?
어, 막 담아놓으면 없어져 버려.
예. 아, 그래요?
겉절이 하면 안 돼요.
겉절이만 담아서 먹지.
응.
근데 엄마 옛날에는 넣었잖아요, 굴.
옛날에는 막 싼 게 많이 줬지.
겉절이다.
겉절이다가.
어.
너무 맛있어.
어우, 김치 맛있어요, 아줌마.
이거 안 싱겁까? 싱겁지 않지?
아니, 야가 간죽었으면 괜찮아.
어, 다 갖다 둘까?
응, 받아줘.
엄마 왜 이렇게 엄마네 연립은 여기 연립 아줌마들은 다 막 집도 화초도 잘 키우고 막 다 깔끔하셔.
음, 음. 야, 여기 화초 피는 것 봐라.
에?
얼마나 많냐, 화초가.
화초 한번 여기 안 봐야겠다.
응.
아유, 다들 깔끔하셔.
많잖아. 응.
이거는 진짜 사는 건가? 야, 뭔가?
갖다 그냥 찔러놨대.
갖다 찔러놨대?
응.
아, 허기사 여기 이거 개발선인장인데 깜짝 놀랐네.
응.
야는 흰색 개발선인장, 야는 분홍색 개발선인장.
화초 많이 피워.
형님, 일용이 팩 하나 줘봐.
에? 이런 편?
응.
엄마, 여기 아저씨 살아 계셔?
편? 이래요 편?
응.
아저씨 안 계셔?
응.
여기 다 할머니들만 계셔.
하얀 거.
<laughs> 말들만 많아.
다 할머니들만 계셔.
응.
아따 예쁘다. 오, 저기 막 장미 허브랑 여기도 화초 되게 많아요.
꽃이 많지?
에? 예.
꽃 잘 피는 아주머니네.
왜 이렇게 잘 키신대?
꽃을 잘 키워.
아유, 세상에 세상에.
왜 이렇게 잘 키신대요?
에?
왜 이렇게 잘 키셔요?
이쁘게 킨다고.
화초를.
죽으면 갖다가 이렇게 죽으면 살려놓고.
배추가 맛있다간 게 나 안 가져가고 야 한 조각 주려고.
야, 벌려줄게.
예?
어.
예.
야, 벌려줘야지. 너무 맛있다잖아.
너무 맛있지.
배추 맛있어요.
한통 쳐.
한 쪼가리만 더 줘.
응,
저기 이거 깨소금 좀 넣어야지.
깨소금도 뿌리면 좋지.
자, 아니 깨소금 많이 들어갔어. 한 봉다리 다 들어갔어.
나.
이제 내가 조금 더 넣게, 더 줄게. 다시 깨소금 갖고 와야지.
돼지고기도 맛있고 막 금방 밥 겁나게 먹고 왔네.
엄마, 엄마. 엄마 주방이 어떻게 여기는 문이 있네? 엄마랑 똑같은 집인데.
거시기야. 야, 구주가 틀려 엄마하고.
에? 왜요?
아니, 그 전에 할매가 치매 있어갖고 막 부엌에 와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문을 달았어.
예.
옆불로
아,
일부러 달았어.
달았어.
이거 할머니도 모시고 살았구만요.
할매 모시고 살다가 할머니 돌아가시고.
아유, 세상에.
아니야.
아저씨도 돌아가시고 할머니도 돌아가시고.
어디 줘봐.
할머니 모시고 사셨어요?
아유, 여기.
아니 그 여기
이 아줌마는 겁나게 욕반 양반이야.
<gasps> 세상에.
시어머니를 오랫동안 치매 있는 할머니를
오랫동안 다 모시고 살았어.
어,
그렇게 오래 잘 모셨단다.
세상에.
아, 옛날에는 다 우리들 나이에 다 모시고 살았어. 이렇게 살았다니.
아유, 고생하셨네.
시어머니한테 그렇게 잘했대야 양반이.
예? 아유, 아줌마 고생하셨네요. 시어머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히 살았네.
왜 안 온디야?
예?
아, 그거 이제 붙여야 오지.
한 바퀴 엎어버려.
아니, 100km, 100km.
지금 택배 보내러 갔대요.
오겠지.
아니,
101호는 집에 왔어.
왔어.
엄마, 그러면 오늘은 왕아주머니 했지, 여기 풀떼기 아줌마 했지, 젊은 언니 했지, 세 집이나 했어요?
젊은 각시, 젊은 각시. 세 집, 세 집. 응. 내일 이제 꾸러미 가면 이제 끝이야. 아이?
어.
와가지고 또 한 번 더 온다더라.
왜?
짝대야.
아유, 환장이야.
한 집 더 붙여야 돼.
어?
한 집 더 붙인대.
세상에. 나는 지금 내 나이에도 아무것도 하기 싫은데 어떻게 하시는 거요? 난 이해가 안 돼.
<laughs>
아, 아줌마는 이거 김치에서 누구 붙여주세요?
동생, 서울 동생.
서울 동생이요?
어.
친동생.
둘이 막둥이하고 서울하고 광주는 붙여주고 광주는 담아서 미리 담아서 붙여줘버리고.
예, 예. 아유, 예. 다 붙여주니라고 이렇게 김장들 하시는구나, 엄마.
응.
예?
혼자 사는데 이름 다 먹겠는 거야, 사람은.
언니
그러지.
어?
어?
이거 줘?
아직 배불러 씨발 분명 이제 밥 먹었어.
뭐야?
아줌마들이 아이고 시어머니를
예?
이거 안 모지라면은 고추 안 모지라면 좀 더 발라 언니.
친정 엄마. 어 그래. 야 이만큼 많이 발르지 얼마나 더 발랐냐.
아니 서울로 갖고 갈 것인 게.
그래요. 그럼 더 발라줄게.
엄마, 엄마.
어이.
시어머니 얘기가 나왔은 게 우리 저녁에 같이 나 이러는 친구 있잖아.
어.
애기가 7이잖아.
그 여자.
애기가 7인데 시어머니도 모시고 산대.
어. 그런 게 말이야. 그 참 젊은 각시가 착하더라.
젊은 가수가 진짜.
예.
나는 61에서 모시고 86까지 모셨어.
응. 아, 세상에. 그래요?
그래갖고 저 우리 아저씨 바로 시어머니 치매 와갖고 바로 받아갖고
예.
80, 85에
아저씨도 치매 앓다가 가셨잖아.
치매 걸려갖고 86에 갔어.
그게 몇 년 전이에요, 아줌마?
뭐
아저씨 돌아가신 지가 몇 년 됐어?
오래되었다.
2004년 10년도 넘었지 지금?
아저씨 돌아가신 지가?
그러지.
어.
우리 은숙이 아버지가 먼저
우리 아빠랑 거의
예.
그랬을걸?
비슷하게 돌아가셨다.
예, 알았어요.
아직 은순이 아버지보다 늦게 돌아가셨어.
저희 아빠랑 그래요?
훨씬 늦게 들어가셨어.
비슷하게.
어, 그래요? 우리 은숙이 아버지는 14년도에 14년 됐어?
누군가? 예, 아줌마 오세요.
11년 됐지, 11년.
신발 이거 그만큼
11년?
예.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래갖고 본다.
뭔 그릇을 갖고 오신대, 아줌마는?
11년까지는 안 됐어.
고구마
예? 언니 뭐 갖고 와요?
고구마 뜨고 뭐.
고구마 찐 그릇?
예.
언니도 김장 아침에 담았다며요?
예. 뭐 예요.
아유, 다 김장하시느라고 다 있었네. 언니 저기 가서 앉아요, 언니.
나는 이거 안, 나 닦아주도 않을 거야.
<laughs>
어?
옆에 닦아주도 않을 거야. 그래요.
닦기만 한다고.